작은 기술 하나만 있어도 성공할 수 있다. 그렇게 아프리카 탄자니아에서 창업한 자동차 정비소.
길이 좀 더 울퉁불퉁해야 차도 좀 더 많이 고장나고.
영어 성적, 스펙은 없지만 자동차 정비 하나만큼은 자신 있다.
문화회장.
오토박 대표 탄자니아 박덩이 씨의 고군분투기. 이천이십 년 그의 또 다른 도전이 시작됩니다.
그냥 뭐 라면집 하나 열면은 괜찮지 않을까. Tasema moja mbili tatu. Karibu Tanzania. Karibu Tanzania.
아프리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 탄자니아 잔지바르. 아프리카의 숨겨진 보석이라고 불립니다. 적도 부근에 위치해 있어서 일월에도 찬란한 햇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잔지바르 섬에서 비행기로 이십 분이면 탄자니아의 수도 다르에스살람에 도착합니다. 서울에서 다르에스살람까지는 만 킬로미터. 여기까지 찾아올 한국인이 있을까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십 년 전 자동차 정비공업소를 열 생각을 한 한국 청년이 있습니다. 오토박 대표 박덩이 씨, 탄자니아에서는 톤이라고 불립니다.
Na hii nut tunayo. 사이즈 zake.
박덩이 씨가 운영하는 오토박은 탄자니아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수준 높은 정비업체 중 하나입니다. 탄자니아에서 리프트를 보유한 차량 정비소는 흔하지 않은데 그중 하나가 오토박입니다.
지금도 밖에 나가서 보면 그냥 길에서 뭐 돌이나 이런 나무만 이렇게 대놓고 차 밑에 이제 들어가서 보통 이제 정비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공수한 그 장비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게 되니까 훨씬 효율적인 그런 부분에서도 월등히 이제 다른 데랑 이제 작업 시간이나 또 이런 게 이제 많이 차이가 있죠. Pata mimi. 응? Pole pole. 지금 이제 차 정비 끝나서 지금 차량 다시 배달해드리려고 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직원이 아닌 대표가 직접 움직이는 이유는 고객들에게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뒤에 이제 막내 기사가 다른 차를 끌고 오는데 네. 이제 운전한 지 이제 얼마 안 돼서 지금 아직 수습 기간이라서 잘 따라오는지 잘 봐줘야 돼요. 안 그러면 또 이상한 데로 가서.
다행히도 제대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네, 오셨다. 차주께서 오셨습니다.
정비를 맡긴 차주는 외국인 교사.
I just try to make funny.
직접 운전을 하면서 상황도 설명합니다.
I want to make it more funny Tanzania life. Two things is problem: the throttle body cable and and gearbox cable also is loose. So we just try to adjust it.
Okay.
So I think its feeling is before and now is different.
Okay.
Yeah.
So hopefully it's okay.
Yeah, I think so.
Yeah.
Yeah.
Okay. Cool. I think it was this one, right?
오토박의 주요 고객은 탄자니아의 외국인 주재원들입니다.
Yeah. So how long you more stay in Tanzania?
Uh, another eighteen months?
eighteen months. Eight, eight months or eighteen?
Mm-hmm. eighteen, one eight, eighteen.
eighteen. Okay.
Yeah, year and a half. And you?
I'm not sure. Maybe forever?
Mm. Forever.
<laughs> No.
Tanzania is home.
아이고. Today promotion. I mean the new year. <laughs> So today free service charge.
Yeah.
<laughs>
Okay. Thank you. And then next time.
Just next time maybe a lot.
<laughs> No, that's okay. That's fine.
고객이 만족스러워하는 걸 보니 오늘도 미션 완료입니다.
Bye.
음. 차 이렇게 픽업하는 것도 제가 직접 하고 그 다음에 drop도 제가 직접 해드리는 이유가 또 이제 뭔가 더 신뢰를 드리고 싶어서 하는 것도 있고요.
박덩이 씨가 탄자니아에서 정비공업소를 차린 것은 이천십사 년 스물아홉의 나이였습니다. 사 년간 모잠비크 발전소 공사장에서 일하며 모은 창업자금 오천만 원. 낯선 땅에서의 창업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 사실 현지 친구들이 결제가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결제가 일단 잘 안 되고 그래서 실제로 몇 분 몇 대 차들한테는 사실 돈을 다 못 받았어요. 초반에는 조금 힘들었는데 뭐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는 거의 현지인 손님들은 많이 빠졌고요. 어, 주로 이제 외국인 학교 선생님 그리고 이제 한국 교민분들이 주로 저희 정비소를 이용하고 계시고요.
그렇게 오토박을 운영해온 지 올해로 육 년. 이제는 기술과 장비를 모두 갖춘 정비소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탄자니아의 일월은 비가 자주 옵니다. 한두 시간에 그칠 비가 아니라는 걸 압니다. 박덩이 씨는 난감한 표정입니다.
조그만 비라도 이 정전이 되게 자주 되는 편이라서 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삼상전기 뭐 삼백팔십 볼트를 쓰는데요. 이게 비가 한 번씩 오면은 이 극이 한 번씩 바뀌어요. 뭐 차단기가 내려갔다 올리면서 뭐 그 극을 바꿔버리는 건지 모터가 이제 극이 바뀌어버리면 역회전을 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막 저번에도 장비도 한 번씩 고장 나고 막 그래서, 그래서 더 신경이 쓰이죠.
한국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샤피야, 바미도? 예. 저희 직원들 <laughs> 다섯 명이 와야 되는데 지금 한 시간째 아무도 출근 안 했습니다. <laughs> 밑에 아예 그 길이 물에 잠겼대요. 그래서 뭐 조그만 차는 아예 다니지도 못한다고. 아유, 난감하네요, 진짜. <laughs> Baba rangi inaweza leo kweli? Kumbe Mungu tena. <laughs> 아이고.
탄자니아에 온 지 십이 년. 근심 걱정이 적은 탄자니아 사람들의 성향도 탄자니아의 비도 여전히 적응하기 어렵습니다. 박덩이 씨는 스물네 살에 탄자니아로 왔습니다. 이천구 년 코이카 봉사단원으로 첫 발을 디딘 후 탄자니아 교통대학에서 자동차 실기 강사를 하며 지금의 꿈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쉽지는 않았습니다. 탄자니아의 세계 사업 환경지수는 백삼십칠 위, 외국인 사업자 규제도 까다롭습니다.
이 년마다 갱신을 하는데요. 지금 이제 갱신 기간이 돼서 또 비자를 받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working permit, 그다음 residence permit 이 두 개를 다, 다 같이 받아야 되거든요.
비자를 갱신할 때 드는 비용은 육천 달러. 이 년마다 갱신 비용을 마련하는 것도 넘어야 할 장벽입니다.
Saa ngapi! 이씨.
뒤늦게 직원들이 하나둘 출근을 합니다.
야, 이 saa ngapi 사이.
직원들은 대부분 코이카 단원 시절부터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다른 정비소들에 비해 기술이 뛰어나고 근로 환경이 좋기 때문입니다.
Safisha, safisha, usafi.
오늘은 박덩이 씨가 외근을 나갑니다. 아침에 내린 비로 도로 곳곳이 물에 잠겼습니다. 도로 개발 속도가 더딘 탄자니아는 국도 포장률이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하고 도로 유지 관리도 미흡합니다. 박덩이 씨가 자동차 정비 사업을 하기로 결심한 이유입니다.
비만 오면 이래요. 아, 이게. 근데 문제는 이게 이제 이 물이 깨끗하지 않은 물이라 오수와 폐수로 하부 세차를 한 그런 기분. 도로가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저는 사실 좋습니다. 이 아무래도 길이 안 좋아야 하체 구속이 많이 나가니까 네, 저한테는 또 어떻게 보면 길이 좀 더 울퉁불퉁해야 차도 좀 더 많이 고장 나고 그렇습니다.
박덩이 씨가 찾은 곳은 중고 중장비 매매센터.
Baba, inaweza kufungua nyuma kwanza?
Nyuma nini?
Ya engine.
한국 동포 고객의 요청으로 중고 중장비 구매를 대행해주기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중장비 상태를 꼼꼼히 체크합니다.
일단 엔진 소리는 좋은데 연식이 이제 구십오 년식인데 연식은 크게 상관은 없거든요.
구십오 년식?
구십오 년.
어, 그럼 이천오, 이천십오, 이십오 년? 아, 학교에서 이걸 학생들 수업용으로 쓰려고 하는 건데 음. 저희들 학교차 구매할 때도 박덩이 씨가 도움을 줬고 중개업자들을 통해서 물건을 봐봤자 조-, 다 좋다고만 하지 나쁜 거를 잡아주진 않기 때문에 박덩이 씨가 정확하게 진단을 해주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의뢰를 도움을 요청을 한 거예요.
자동차 정비 자격증뿐만 아니라 굴착기 자격증도 가지고 있는 박덩이 씨. 중고 장비와 자동차 중고 구매를 돕는 일도 중요한 업무 중 하나입니다.
일단은 저거 뭐지? 학교에 쓰실 때 타이어 바꿔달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머플러 뒤에, 네, 그 다음 요쪽 그 밑에 사이드 쪽에 보면 그 hydraulic 파이프 조금 정리가 다시 돼야 될 것 같아요.
타이어, 마플러,
이게 쓸리거나 하면은 또 이제 터지거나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기술자, 네, 네.
그거를 몇 가지를 좀 종이에다가 좀 적어줘. 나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아니면 지금 뭐
Ni kwamba kwa chochote kitakachotokea.
상담 고객은 정비 고객으로 이어집니다.
새로운 고객을 발굴한 거죠. 예. 네. 그래서 또 저 기기가 또 문제가 생기면 또 저한테 또 연락을 주실 거고, 네. 그래서 또 가서 또 확인해드리고 제가 또 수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또 작업도 해드리는 거고. 예.
오토박은 늘 정비할 차량으로 가득합니다. 한 달 동안 정비하는 자동차 수는 삼사십 대 정도. 정비 수요는 훨씬 많지만 시간과 인력이 부족합니다. 박덩이 씨는 실력이 늘어가는 직원들을 보며 보람을 느낍니다.
오토바이 엔진 오일 가려고 왔는데 얘가 오토바이를 자빠뜨렸어요. 근데 오토바이가 되게 큰 거였거든요. 기름 탱크가 그때 이 친구 세 달치 월급이었어요. 센 자리부. <laughs> 자리부.
자리부는 도전이라는 의미의 스와힐리어. 한때 자기 자신에게 많이 했던 말입니다.
Sababu tunapokosea unaturekebisha na sisi tunaelewa, tuna tunajaribu kufuata maelekezo yako.
언젠가 탄자니아에 정비학교를 설립해 전문 인재를 키우고 싶다는 박덩이 씨.
알아. 디.
우선은 현재에 최선을 다합니다.
정비를 해서 하니까 또 차를 좀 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겼고요. 차를 빌려드리니까 가이드를 한번 해줄 수 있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가이드를 또 나가니까 뭐 자연스럽게 또 통역이 또 연결이 되고요. 이제는 여러 가지 일들이 들어오고.
오늘은 오토박 일 호 렌트카가 첫 선을 보이는 날.
Fungua huko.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아, no, no, no. 일 호 차량을 잔지바에 렌트로 넣는 이유도 이제 첫 진출이니까. 네. 또 다행히 또 저희 사업 분야 차량 렌트 분야로 진출을 하고 이제 부가적으로 지금 잔지바르 여행업 쪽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그 관광객을 많이 유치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탄자니아에 오던 날, 설렘과 걱정을 안고 도착했던 다르에스살람 공항. 그때의 감정은 지금 용기로 바뀌어 있습니다.
잔지바르에 저희 일 호 차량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 차량도 받고 인계도 해드릴 겸 또 이것저것 가서 또 일거리 찾으러 갑니다.
박덩이 씨는 새 사업에 거는 기대가 큽니다. 아프리카 최대의 휴양지 중 하나인 잔지바르는 박덩이 씨가 새로운 꿈을 실현할 무대입니다. 몇 년 전부터는 아시아권 여행객에게도 입소문이 나면서 한국 여행객도 많이 찾는 여행지가 됐습니다. 십팔, 십구 세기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뒷골목은 고풍스런 멋이 느껴집니다.
물론 박덩이 씨에게는 여행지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잔지바르에 사실 그 요즘 한국 관광객도 많이 오시고 좀 한국 문화, 문화까지는 좀 그렇고 그냥 뭐 라면집 하나 열면은 괜찮지 않을까. 네, 그래서 지금 라면집 자리를 보고 다니고 있습니다.
박덩이 씨는 올해 안에 잔지바르에 정착하겠다는 각오로 발품을 팔았습니다. 그렇게 찾은 아프리카 전통식당 근처의 한 낡은 건물.
여기가 이제 두 개 같은 칸인데 이게 이제 좀 정리가 되면은 여기는 뭐 주방으로 쓸까 생각 중이에요.
아, 여긴 주방 자리야?
네. 이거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층에 가면 또 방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또 만약에 여기가 활성화돼서 잘 되면 이 층에 있는 방을 활용해서 게스트하우스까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리모델링 계획은 물론 공간 활용 계획까지 구체적으로 그려놓았습니다.
여기 한 이 층 침대 한 네 개 놓고 탁자 하나 놓고 책상 하나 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막연히 시작한 사업은 실패할 가능성이 큽니다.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있어도 현실적인 제약에 부딪히는 게 탄자니아의 현실입니다. 박덩이 씨가 탄자니아에서 보낸 십 년, 홀로 고군분투하며 깨달은 사실이죠. 오늘도 한국 여행객들이 갑작스럽게 일정을 취소했습니다. 탄자니아 가이드를 소개해준 박덩이 씨의 입장이 난처합니다.
Samahani leo asubuhi amecancel maana
Hamna shida.
직접 만나서 사과하는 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Nyingine.
majina gani Red Monkey au nini?
Red Monkey.
Eh, bora hii.
Hamna shida, Tony ni mtu mzuri mm.
Haya
na mimi nafanya kazi naye na watu wake, hamna matatizo, nakaribisha wote karibu Zanzibar. Hakuna matata.
Samahani leo.
Hamna shida, tunafanya biashara nyumbani, karibu.
<laughs>
<laughs>
이렇게 또 탄자니아에서의 하루가 지나갑니다.
글쎄요, 지금 십 년간 탄자니아 생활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역시 끝없이 도전해야 되는 네, 그런 나라인 것 같고요. 어, 쉴 새가 없더라고요. 진짜 뭐 또 노력과 노력, 노력, 언제나 이제 노력, 그리고 이제는 뭔가 이제 과정을 통해서 결과를 이뤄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잔지바르에서 이제 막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한 박덩이 씨.
육 년 전 오토박을 열던 순간처럼 다시 한번 자리부 도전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탄자니아 오토파크 대표 박덩이입니다. 저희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어렵지만 탄자니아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현재 잔지바르에 추진하던 게스트하우스와 라면집은 코로나십구로 기약 없이 개업을 미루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많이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항상 긍정적인 사고방식, flexible한 대처로 위기는 곧 기회라는 생각으로 오히려 더 도전하고 부딪혀보는 것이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박덩이 화이팅!